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집 베란다를 보고 있으면 행인들이 줄기를 줄줄 내려서 정말 볼 때마다 저 자신도 아우 정말 싱그럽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아, 요번에 아주 그냥 보기 드문 요 아이가 하나 보여가지고 데리고 왔답니다. 술통 바나나라고 하네요. 생긴 모양은 어, 정말 바나나처럼 길쭉길쭉하게 아주 멋지게 생겼답니다. 처음에는 이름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머나 왜 술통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을까? 모양은 바나나를 닮긴 참 많이 닮았는데 했거든요. 근데 바나나가 그냥 가득가득 모여 있는 것처럼 아주 예쁘답니다. 줄기를 지금도 굉장히 많이 내렸거든요. 요 아이도 꽤 대품이랍니다. 보통 요 바구니에는 화원이나 이런 데 가보면 러브체인을 많이 심어서 키우시면서 팔더라고요. 근데 요번에는 이렇게 특이하게 어, 술통 바나나라는 저도 처음 접하는 아이가 있어 가지고 어, 생긴 게 아주 매력적이다 싶어서 하나 데리고 왔답니다. 모양새로 봐서는 다육이과에 속하나 봅니다. 위에도 아주 풍성하지요, 지금. 살짝 한번 돌려 볼게요. 수형을 너무 잘 내렸죠, 지금. 너무나 풍성하고 요 한 아이가 있으므로 베란다가 지금 꽉 찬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이제 햇빛이 좋으면은 요 아이도 아마 빨갛게 물이 들 것 같네요. 어떻게 보면 그거 루비, 루비를 좀 닮은 것도 한데 모양새는 완전 바나나처럼 이렇게 끝이 뾰족뾰족 이렇게 생겼네요. 요즘은 하도 신품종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길을 가거나 이렇게 화원이나 식물원 가보면 어 정말 이름도 특이하고 못 보던 아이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바나나 같이 생겼죠. 지금 상태로도 아주 풍성하니 정말 예쁘답니다. 음, 이제 또 새 식구가 왔으니까 저희 베란다에서 잘 컸으면 좋겠네요.
음, 그 옆으로 디시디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전히 예쁜 자태로 잘 크고 있고요. 어, 립살리스 아직까지도 여전히 하얀 꽃을 피고 지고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. 요렇게 봉우리도 아직 터지지 않은 봉우리들도 요렇게 많이 모여 있고요. 음, 립살리스고 그 옆으로 보면 또 은색 립살리스. 같은 종이라도 확실히 은색들은 성장 속도가 좀 많이 느리더라고요. 요 아이는 크게 막 이렇게 폭풍 성장은 하지 않는데 그래도 어느 날 보면 이렇게 또 풍성해 가지고 잘 크고 있답니다. 식물들을 키우다 보면은 어, 각자 각자가 또 매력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은데, 저 같은 경우는 또 행잉들이 이렇게 줄기를 주렁주렁 내리는 요 매력에 참 빠져 산답니다. 그리고 어, 거실 코너나 요런 데 걸어놔도 되게 이쁘고요. 요 아이들은 어디 가도 정말 인테리어 효과는 최고죠. 왜 술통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는지 쳐다볼 때마다 참 신기한 이름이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바나나를 많이 닮은 듯 합니다. 식물들 이름이 생김새랑 정말 비슷한 아이들이 너무 많죠. 그 뒤에 보면은 우각선인장, 요 아이도 소뿔을 닮았다고 해서 우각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더라고요. 음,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수박 페페, 요 아이도 이름처럼 잎장이 이렇게 수박을 많이 닮았잖아요. 그쵸? 식물들이 생긴 모양새와 그에 따라서 붙여지는 이름들이 다 비슷한 듯 하네요. 음, 거실에도 하나 있는데 요 아이도 아몬드 페페, 어, 이 아이도 이름처럼 그냥 잎장이 아몬드에 선이 가 있는 것처럼 줄이 쫙쫙 가 있지 않습니까? 생김새와 이름들은 다 닮기 마련인가 봅니다. 아, 어쨌거나 요 술통 바나나가 풍성하니 그냥 행잉으로 갖다 놔니까 베란다가 풍성하니 너무 좋답니다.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있지요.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